안녕하세요, 아틀리에 여러분, 유장선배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한국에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공모전이 있어가지고 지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오십구 명의 작가분들과 함께 어, 서울에서 전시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협회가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기다 공유를 하고서는 아, 여기가 되게 건물이 예쁜데 라고 얘기해서 저희 작가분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조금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유명하신 신부님 작품도 이제 게시가 되어 있는데, 제가 지원을 할 때는 그 신부님의 작품이 어, 전시가 된다라는 소식은 제가 몰랐고요. 인스타에서 이렇게 보고서는 이제 회화 작품이나 사진 지원이 가능하고 세 점 뭐 제한이 이렇게 있죠. 그리고 지원 기간 뭐 이렇게 쭉 있어가지고 세 가지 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제가 이메일로 이렇게 보냈습니다. 제 거 같은 경우는 어, 전시 작품 세 점을 어, 회화로 할까 사진을 할까 좀 많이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제가 하는 insitu 작업을 한국에 소개하면 어떨까라는 게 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파일을 좀 정리를 했는데, 이때 WeTransfer로 보낼까 아니면 그냥 이메일로 보낼까 이것도 좀 고민을 했어요. WeTransfer로 보내면은 아무래도 상대방이 받았을 때 저희가 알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이메일로 보냈고, 제, 어, 홈페이지로 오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어, 제 거 인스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insitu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한국에는 in situ가 뭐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저는 예전에 좀 충격이었던 게 한국에서 유명한 미술관 관장님이랑 대화할 때 in situ를 모르신다고 하셔서 조금 충격이 컸거든요. 그리고 한국에 있는 어떤 미술 서적에도 in situ라는 게 기록이 없더라고요. 다다이즘 이후에 나온 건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자와, 어, 프로젝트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 이제 유럽, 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한국에서도 하고 싶어서 이 작품을 이번에 한국에서는 에이쓰리 사이즈로 해서, 어, 사진 작품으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어, 어, 루브르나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거는 이제 네덜란드, 그 다음에 이제 함부르크, 이렇게 유럽을 다니면서 하고 있는 프로젝트여서 세 개의 이미지를 이렇게 보낸 거고요. 어, 몇 개는 솔직히 핸드폰 카메라로 찍은 거고, 몇 개는 디에스엘알로 찍은 거고, 이제 작가 노트라고 해서 이제 사실 처음에 제가 불어를 잘하는 건 아닌데 불어로 쓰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한국어로 바꾸면은 진짜 좀 많이 유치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글을 쓰고 여러 번 좀 수정을 하는데, 당연히 좀 부끄럽지만 그런 부분에는 좀, 어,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력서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이제 정리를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은 이제 심사위원 입장에서는 작품을 보고 작가를 선정을 하겠지만 그래도 그 작가의 걸어온 길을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잘 정리를 해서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좀 전달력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좀 시간대별로 이제 수상이나 선정된 거 앞쪽에다 넣어서 정리를 했었고, 어, 개인적으로 서예랑은 관련이 없을 것 같아서 서예나 다른 예술 활동을 한 거는 좀 빼려고 노력을 해서 그 부분에서는 좀 뺐고, 대신에 퍼포먼스 한 거는 넣었고요. 그리고 제가 속해 있는 갤러리나 협회, 뭐, 어, 협회 있었다가 나온 부분도 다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메일 보내고 나니까 이렇게, 어, 당선이 되었다라고 연락이 왔는데 너무 그 기간이 짧았어요. 그리고 서, 사실 제가 지원을 하기 전에 선정이 될 경우 저 삼십만 원이 부담이 되게 컸거든요. 여태까지 제가 전시한 것 중에서 삼십만 원이면 진짜 큰 가격이라, 어, 좀 고민을 하다가 지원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이렇게 이메일로, 어, 포스터 부탁드린다라고 했더니 친절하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혹시라도 아뜰리에 여러분들 중에서 제 전시를 직접 가시는, 어, 선착순으로 세 분을 제가 저한테 먼저 연락 주시면 인증사진이랑 보내주시면은 제가 내년 여름에 한국 가서 식사 대접을 꼭 할게요. 그럼 오늘 정보도 좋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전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